안녕하세요. <laughs> 2018년도 12월 31일자로 반송을 떠나서 지금은 북구 희망터 지역 자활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김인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2019년도 12월 31일로 반송복지관을 떠나서 현재 옆에 계신 김인숙 관장님하고 북구희망터 지역자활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이승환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옛날에 유튜브에 많이 나왔었는데 저는 2020년 4월에 이제 반송복지관에서 북구희망터 지역자활센터로 와서 열심히 잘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름 뭐예요?
최민지입니다.
네.
제 구독자분들도 있으시죠?
꾸꾸.
네, 저는 20년 7월에 반송복지관 떠나서 현재 북구희망터 지역자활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오미진입니다.
아, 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행복하신가요?
저 그냥 항상 즐겁게 살고 있어가지고 네, 행복합니다.
생각이 없죠?
네, 생각이 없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저는 복지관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쾌활하고 이제 밝고 이제 명랑한 캐릭터로 인기가 많았었는데
지금 행복하시냐고요?
네.
네.
저 나중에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 자활에서는 이제 독종 캐릭터로 <laughs> 변화되어 가지고 조금 이제 행복함이 좀 반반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느끼는 행복함이. 저는 참 좋은 사람인데 말입니다. 행복합니다. 예.
네, 행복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려고요. 네.
자, 앞에 말씀하신 행복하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한 직원들과 함께 하는데 어떻게 안 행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참 행복합니다.
아, 네. 그럼 이제 개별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3초 안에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3초?
네, 3초 안에.
<gasps> 와, 그건 빡세다.
자활센터 복지관.
자활센터죠.
김현정, 이승환.
이승환이죠.
부산사회복지사협회장, 부산 YMCA 사무총장.
부산 YMCA 사무총장이죠.
바로 즉답.
와, 이런 게 사회생활입니다. 사회생활은 직급에 상관없이 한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센터장님을 보면 많이 배웁니다.
도망 나가는 거 아닙니까? <laughs> 정도가 있어요.
<laughs>
아, 네. 그러면 이제 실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입사하시고, 부산 YMCA 입사를 하시고, 가장 애증했던 직원을 한 명 꼽아주신다면?
꼭 한 명.
김인숙? 위에도 상관없죠.
상관없습니다.
위에도 상관없고.
그럴 수도 있겠다.
사무총장님부터 막내까지.
홍문범?
온몸으로 가겠습니다. 네, 온몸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애증했던 직원.
네. 뭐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데 너무 먼 당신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아, 오문범 사무총장님.
네.
네.
네, 실장님도 3초 만에 대답을 해주십시오. 김현숙, 김인숙.
김현수.
야.
잠시만, 이거 편집해 주십시오. 이거 그대로 나가면 우리 큰일 납니다.
이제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앞으로의 라인. 네.
네, 그러면 최민지 팀장님 질문.
예.
벌써 끝났어요?
네.
사람 차별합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자활과 복지관을 다시 선택한다면?
최민지.
복자활. <laughs> 복자활 센터. <laughs> 아, 저 복자활 센터라고 있어요. 제 마음속에 있는데. 이거 자활센터요. 예, 자활센터를 다시, 예, 가동. 이제 왜냐면 사람이라는 게 이게 이제 환경에 따라서 이게 답변이 달라지거든요. 이 상황에서는 자활센터.
저는 동일질문에 복지관요. <laughs> 환경은 제가 바꾸면 됩니다. <laughs> 네.
아, 네.
아, 저.
네, 팀장님도 3초 만에 대답 부탁드립니다.
예, 예.
김현정, 이승환.
땡.
3초 지났다.
이승정. <laughs> 이승정이요. <laughs> 이승정.
네, 한 명만 뽑아주신다면?
김선임. <laughs> 김선임 과장님 보고 계십니까? 아직도 제 롤모델입니다. 전 변하지 않습니다. 과장님은 제 롤모델입니다. 모두들 이승환, 김현정과 섞였다지만 아닙니다. 저는 김선임 과장님처럼 될 겁니다. 믿어주십시오.
YMCA 롤모델이 너무 많으신 거 아니에요?
아, 예. 한두 명씩 이렇게 차곡차곡 모으고 있습니다. 예, 앨범이 있습니다. 롤모델 앨범이 있어서 거기에 이제 많이 있습니다. 뭐 오민지라는 별명도 있었고요. 네. 총장님 보고 계신가요? 늘 존경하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총장님한테 메시지 온 것 같은데. <laughs>
네. 오미진 간사님. 다시 퇴사를 하시고 다시 YMCA에 오셨는데 다시 선택하신 이유는?
네. 네. YMCA도 좋고 저는 회계 업무 따라서 온 경향이 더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 맞습니다.
실업급여 다 떨어져서 왔습니다. 돈 급하니까 왔습니다. <laughs> 진실되지 못한 인터뷰입니다.
최민지.
<laughs>
예리하네.
현숙, 인숙, 진숙.
아, 김인숙 센터장님입니다.
네, 이유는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물어봐라고. <laughs>
네, 그러면 이것도 공통 질문입니다. 다시 반송복지관에서 근무하던 때로 돌아간다면 본인이 하고 싶은 사업도 괜찮고요. 어떻게 복지관을 바꾸고 싶다, 아니면 반송을 어떻게 하고 싶다, 이런 것들 부탁드립니다.
와서 저는 그냥 간장놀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
지금도 하고 계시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없으실 때마다 외근 많이 나가실 때.
근데 또 실장놀이 되게 또 하신다는 소문이 있던데 계실 때도.
아, 예. 아, 예. 그게 <laughs> 아, 아닙니다. 오해십니다. 소문만 무성합니다. 네.
이제 다시 오게 되면은 더 연차도 쌓일 거고 제가 생각하는 사회복지적 마인드가 조금 명확하게 될 것 같아서 간장놀이 하면은 제 걸 온전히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반송복지관에 다시 온다면 좀 더 직원들과
어글.
재밌게, 아니, 직원들한테 잘해주고 싶다고. 왜냐하면 그때 있을 때 너무 뭔가 해야 되는 일, 과업 이거 중심으로 너무 우리는 이 가치로운 일을 반송해서 주민들과 함께 이걸 해야 된다는 캐치프레이즈, 예, 그냥 막 이렇게 밀어붙이는 관장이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직원들이. 이 부분 close. 네. 예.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눈물의 있어요. 클로즈업 할 것 같잖아요. 눈물을 좀.
온다면 제가
이거 부을까요? <laughs> 이거 부어서 이렇게.
다시 온다면 조용히 지금 중요한 얘기하고
<laughs>
예, 알았어요.
있는 거예요. 다시 온다면 직원들의 마음을 좀 더 이렇게 보듬어 안으면서 함께 가는 그런 관장을, 진짜 관장을, 관장다운 관장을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도 안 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어제 회의를 했었거든요.
<laughs>
업무 분장 회의를 했었는데요. 제가 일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못하겠습니다라고 처음으로 찍소리 한번 냈습니다. 그러니까 센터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하나 할래 두 개 할래. <laughs> 아니, 하나 할래 두 개 할래. <laughs> 방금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마음을 보듬어 주신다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난 정말 민주적으로 하나를 할래, 두 개를 할래 물었고
민주주의.
야, 두 분이서 얘기하세요. 가운데 놓고 얘기하지 말고 힘드니까.
하나를 한다고 해서 오케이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두 개 시킬 수 있었어요. 하지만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하나만 하도록 그런 관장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질문에 아무것도 안 할래는 없는 거죠.
저는 아무것도 못하겠다고 했는데 하나 할래 두 개 할래라고 어제 그렇게 하셨잖아요. 너무하십니다.
자, 여기서 그냥 끊을게요.
세 개 할래?
그럼 세 개 할래.
아니요.
그럼 내가
나에게 반송복지관이란?
너무 어려운데.
놀이터.
집 가까운 곳.
심?
집 가고 <laughs> 좋은 곳.
<laughs>
출퇴근하기 너무 좋은 곳. 제가 반송에 산 지 20년 넘었는데요.
오.
96년도부터 살았으면 20년 넘게 산, 훨씬 넘게 산 거죠.
음, 음, 음.
근데 반송복지관 일하는 1년 동안 반송에 이런 식당도 있었고 이런 카페도 있었고 그때 알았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반송복지관 그냥 반송을 알 수 있었던 <laughs> 진짜.
히키코모리였네. 반송복지관 하면은 그냥 재밌었던 것? 그러니까 처음으로 그 사회복지 일을 하면서 제가 하고 싶어하는 일을 마음껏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반송복지관은 저에게 첫사랑? 네, 제가 93년도에 반송복지관으로 첫 입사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반송복지관 지금도 기억나거든요.
저 태어나서.
반송복지관에 면접을 보러 왔을 때 우리 1층 마당에서 복지관 계단으로 올라오는 그 계단에 놓여있던 화분도 기억나고, 거기 그때 이성은 사무총장님이 그때 화분에 물 주고 계셨거든요.
아. 아. 아.
그것도 기억나고, 그리고 사회복지사로서 여기 있다가 다시 어린이집 원장으로 다시 여기 왔을 때도 사실은 처음 하는 일로 그 계단을 올라오면서 또 처음 뭔가 하는 느낌을 받았었고, 그리고 관장으로 2016년도에 오면서도 그때 뭔가 직원들이 <laughs> 전부 다 바뀐 또 새로운 장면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첫 마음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기억에 많이 남고, 특히 법인 같은 경우에도 처음 직원, 신입 직원이었고 신입 원장이었고, 그리고 반송이 굉장히 어려운 곳에 이제 발령받은 관장으로서 법인에게도 굉장히 따뜻하게 어쨌든 관심 가져주고 지원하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나는 첫사랑, 예, 그게 반송복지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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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희망터는 끝사랑인가요?
지금 감동을 파괴하는.
저는 항상 센터장님을 보면 많이 배웁니다.